자, 오늘 할 건 이제 수열의 합에 관한 자, 얘기를 할 거야. 자, 우리가 이제 그 수열의 합이라고 하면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기호는 이제 에스엔이었거든. 어, 첫 번째 항부터, 자, 첫 번째 항부터 하나도 빠짐없이 자, 몇 번째 항까지 더하는 거다?
N 번째.
그렇지. n번째. 그래서 에이엔까지 이렇게 쭉 다 더해주시면 돼. 어, 자, 그 다음에 얘를 보자마자 뭐가 떠오르라고 했어?
S
맞습니다. 자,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내면 이게 이제 일반항 에이엔인데, 이 에이엔은, 자, 봐봐. 자, 이 에이엔은, 자, n이 뭐 이상일 때?
이.
이 이상일 때만 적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항등식이다라고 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찾지 못한 에이원은, 자, 어떻게 그냥 다이렉트로 에스엔에 일을 넣어서 에스원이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구해놓고 여기다 일 넣어가지고 혹시나 같으면은 이제 이 범위를 그냥 이제 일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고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어. 자, 어찌됐든 이제 우리가 수열의 합을 알고 있거든. 이미 알고 있는데 얘가 다 좋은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 자, 얘는 좋든 싫든 무조건 몇 번째부터 더하는 거야? 어, 첫 번째부터 더하는 거거든. 어, 근데 내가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 더하는 순서를 조금 바꿀 수도 있잖아. 바꿀 수 있잖아. 자, 내가 이제 얘를 두 번째 항부터 바꾸고 싶다, 아, 더하고 싶다 라고 할 때 이 기호를 쓰면 되는 겁니다. 자, 이름은 여기 적혀 있는, 자, 시그마라고 읽으시면 되고, 자, 얘는 꼭 첫 번째가 아니더라도 내가 이제 더하고 싶은 그 순서를 내가 지정할 수가 있어. 자, 시작은 아래에 쓰시고, 어, 끝나는 지점은 위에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어. 그리고 이제 변수를 정해줘야 되는데, 주로 많이 쓰는 게 K거든. 그래서 우리도 K를 쓰겠습니다. 내가 그러면 K는, K는, 자, 일이다 라고 쓰면은 얘는 이제 일 항부터 내가 더하겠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일 항부터 하나도 빠짐없이 내가 여기 위에 n이라고 적으시면은, 자, n번째 항까지 다 더하겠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오른쪽에는, 자, 수열을 적어주셔야 돼. 자, 에이케이라고 적잖아. 그러면 이게, 자, K에다 일을 대입하시고, 여기 일이니까 일부터 차례대로 맨 마지막에 이제 n이 될 때까지 이렇게 이제 다 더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만 써놓으면은 얘는 이제 뭐랑 같아? 어, 에스엔이랑 다를 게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어. 자, 근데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내가 이제 얘는 순서를 지정할 수가 있다라고 해서 꼭 일 항부터가 아니더라도 내가 만약에 삼 항부터 더하겠다. 괜찮다고. 오케이? 어. 자, 삼 항부터 뭐 n 플러스 일 항까지 내가 더하겠다 할 수 있는 거라고. 그러면 자, 내가 여기 수열을 에이케이라고 적으면은 얘는, 자, 에이쓰리부터 이제 빠짐없이, 자, 맨 마지막은 뭐가 돼야 되겠어?
N 플러스 일.
그렇지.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고, 자, 이제 이 합을 뜻하는 어, 기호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어, 자, 먼저 여기까지 정리해 볼게.
자, 여기까지 기본적인 사실이고, 자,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있거든. 자, 여기 내가 지금 변수를 뭐로 잡았어? K로 잡았어. 어, 그러면 K에다가만 이제 대입을 할 수 있는 거지. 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수열의 변수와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이 변수가 같을 때만 대입할 수 있는 거라고. 다르면 대입할 수가 없어. 자, 무슨 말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시그마, 자, K는 일부터 삼까지 그냥 세 개만 나온다고 해볼게. 자, 근데 내가 여기를 예를 들어서 자, 이엔이라고 이렇게 수열을 잡았어. 그러면 그냥 무지성으로 어, 일 넣어야지, 이 넣어야지, 삼 넣어야지, 다 더해야지 이러면 안 되는 거라고. 자, 얘는 이엔이지 이케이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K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K가 없으니까 넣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냐면 얘는 첫 번째 항도 이엔이고 두 번째 항도 이엔이고 자, 세 번째 항도 이엔이라서 그냥 이엔이 총 세 개가 합해지는 거야. 되죠? 자, 그래서 얘는 그냥 이엔 곱하기 삼, 그러니까 육엔이 되는 거지. 여기다가 대입하시면 안 됩니다. 이 변수가 동일해야지 이렇게 대입할 수 있는 거지. 어, 얘처럼 다르면은 상수 취급하셔야 돼. 알겠죠? 자, 이 시그마 합에서는 이 이엔은 그냥 단지 상수라고. 상수. 되겠죠? 오케이? 어. 자, 요거만 조금 조심하시면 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자, 시그마, 자, K는 내가 이제 n번째라고 할게. n번째. 자, n번째에서 n번째 잘 알아들으셔야 돼. 얘는 n이고 얘는 n이야. 어, 내가 얘를 이제 에이케이에 대해서 이렇게 더하겠다. 그러면, 자, 시작하는 순서가 몇 번째다?
M
어, n번째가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그 다음 항은 뭐겠어?
M 플러스
n 플러스 일이겠죠? 그 다음은 n 플러스 이겠지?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에이엔까지.
어, n번째까지 자, 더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얘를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 자, 만약에 내가 첫 번째 항부터 이렇게 이제 빠짐없이 다 더했어. n번째까지. 어, 지금 같아지고 싶어. 그럼 여기서 뭘 빼면 될까?
A
어, 첫 번째 항부터 어디까지 더한 거 빼면 될까?
N 마이너스
어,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더한 거 빼면 되겠지? 됩니까? 자, 우리 첫 번째 항부터 n번째까지 더하는 것을 우리 s로 나타내면 얘가 이제 에스엔이고요. 자, 첫 번째 항부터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더한 걸 s로 나타내고 싶으면 자, 얘는 s의 얼마?
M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어, 그래서 지금 여기 좌변에 요 시그마가 물론 이제 s로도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볼게.
자, 연습 한번 해볼게. 어, 뭐 기본적인 뭐 문제 하나 풀어봅시다. 자, 시그마. 자, K는 일부터 십. 어, 그러면 이제 일 항부터 십 항까지 더하라 이겁니다. 어. 자, 내가 여기 수열을 이렇게 삼이라고 적을게. 자, 하면 삼을, 삼을 여기 K랑 관련이 없잖아, 그지? 그럼 얘는 어, 변수가 아니고 뭐다?
삼십,
그렇지, 상수다. 그러니까 모든 수열이 항의 값이 삼인 거야. 삼이 몇 개 있는 거?
열 개,
열 개. 그러면 삼 곱하기 얼마?
십.
그렇지. 그래서 삼십 돼야지. 이거를 어 삼이다 이러면 조진다 알겠지? 안 돼. 오케이. 어. 자, 어, 이제 두 번째 볼 게 이겁니다. 지금 기본적인 이제 컨셉을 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볼 건데, 자, 성질이 있거든. 성질. 어. 자, 뭐의 성질이냐면 이제 시그마의 성질을 우리가 같이 볼 거야. 어. 자, 이 시그마라는 연산. 자, 케이 일부터 n까지 내가 에이케이라는 이 수열을 다 더했다라고 해볼게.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어. 자, 뭐 수열이 뭔지는 내가 직접적으로 나타내지 않을 거고, 그냥 이제 기호로 생각해봐. 얘는 이제 에이 원에서부터 에이엔까지 차곡차곡 다 더한 거야. 하나도 빠짐없이. 자, 두 번째. 마찬가지. 자, 순서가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비케이라는 수열을 다 더했다고 해볼게. 지금 뭐 에이케이가 뭐고 비케이가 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 그냥 어떤 수열이 있겠지. 뭐 등차일 수도 있고 등비일 수도 있겠지. 오케이? 어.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자, 이쪽에 살짝 지울게, 이거. 어, 튀어나와서. 어. 자, 첫 번째는, 어, 내가 이 순서가 같아서, 지금 더하는 순서가 같아서 이 수열을 합쳐버렸어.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수열을 만드는 거야. 됩니까? 자, 얘가 하나의 수열이고 얘가 또 다른 수열인데, 자, 두 개를 이용해서 새로운 수열을 만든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각각의 첫 번째 항이 얘들한테는 더해서 첫 번째 항이 되는 것이고, 얘 두 번째 항과 얘 두 번째 항을 더하면은 얘한테는 또 두 번째 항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러면 이런 새로운 수열을 첫 번째 항부터 n번째까지 다 더했다라고 하면 같다 이거야. 뭐랑 같냐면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에이케이끼리 더하는 것과 그 다음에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자, 비케이끼리 더하는 것을 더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야. 뭔 소리냐면 봐봐. 먼저 이 항끼리 더한 다음에 시그마를 취하나, 아니면은 각각 시그마를 취한 다음에 나중에 더하나 똑같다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자, 요거를 좀 약간 있어 보이는 말로, 자, 이 시그마와 자, 플러스 덧셈이죠. 오케이. 자, 시그마와 덧셈이, 오케이. 어, 교환이 된다라는 거야. 교환. 그러니까 순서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시그마를 먼저 하고 나서 더하던지 아니면 먼저 더하고 나서 어, 시그마를 취하던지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야. 되죠? 오케이. 어. 자, 근데 이 덧셈에 대해서 이 성립하는 것은 뭐에 대해서도 성립하겠어?
뺄셈.
그렇지. 뺄셈에 대해서도 똑같이 성립하거든. 그래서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내가 에이케이에서 이번에 비케이를 빼서 새로운 수를 만들었어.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성질이 여전히 유전이 되는 거야. 됩니까? 자, 뭔 소리냐면 에이케이끼리 더하고 두 번째, 자, 비케이끼리 더한 다음에 나중에 뭘 하겠다? 나중에 빼겠다. 오케이. 그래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미리 뺀 것을 이렇게 차곡차곡 더하는 것이나 아니면은 먼저 다 더해놓고 이렇게 나중에 빼는 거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야. 순서 중요하지 않다. 어떻게 하든 결과는 똑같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정리할게. 자, 세 번째 성질입니다. 세 번째 성질. 자, 세 번째 성질은 뭐냐면, 자, 순서 똑같이 일 항에서부터 엔항까지. 어. 아, 근데 짚고 넘어갈게, 봐봐. 이거 순서가 이제 같아야지 이렇게 더하거나 뺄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뭐 얘는 첫 번째인데 얘는 세 번째부터다. 그러면 더하거나 뺄 수 없어. 굳이 더하거나 빼고 싶다 그러면 억지로 순서를 맞추셔야 돼. 자, 이따가 문제 나오니까 그때 가서 같이 볼게. 자, 어, 이번에, 자, 이 에이엔이라는 수열에, 자, 변수가 케이니까 케이로 했습니다. 에이케이라는 수열에 여기 어떤 상수, 자, 씨라는 상수를 곱하는 거야. 오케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모든 항에 뭐 어떤 상수, 뭐 이라던가 삼이라던가 다 곱해주는 거야. 그래서 두 배, 세 배를 시켜. 어. 자, 그러면 그 결과물은 같다 이겁니다. 어, 느낌 뭐죠? 자, 에이케이라는 수열을 먼저 어, 다 더한 다음에 그 더한 결과에다가 씨를 곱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는 거야. 괜찮죠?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자, 시그마랑 자, 덧셈만 교환되는 게 아니고 자, 뭐도 교환된다? 어, 뺄셈 교환되고요. 시그마랑 자, 뺄셈도 교환이 되고 그 다음에 상수를 곱하는 것을 실수배라고 하거든. 실수배. 모든 항에 어, 실수배를 먼저 한 다음에 먼저 실수배를 한 다음에 더하는 것과 아니면 더 더하고 나서 다 더하고 나서 나중에 실수배를 하는 거 어, 크게 상관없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뭐 뺄셈을 먼저 하든 시그마를 먼저 하든 상관없고 실수배를 먼저 하고 더하든지 더하고 나서 실수배를 하든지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제 마지막 성질이야. 마지막 성질은 자, 아까 이제 저기 얘에서 했었어. 이게 네 번째 성질이야. 오케이. 어, 자, 시그마. 마찬가지. 자, 케이 일부터 자, n번째까지. 자, 만약에 내가 이 L을 더하겠다. 자, L은 K랑 상관없죠? 어, 상관없어. 그러면 이때 L은 무슨 수다, 이거는?
상수.
그렇지. 얘는 상수란 말이야. 오케이. 어, 그래서 상수 L이 몇 개 있다?
한 개.
N개 있다. 오케이. 어, 만약에 이제 N이 예를 드는 겁니다. 열 개 있다라고 하면은, 자, 뭐가 되는 거야?
십일.
십 엘, 약간 욕처럼 들리는데 십 엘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할게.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